네, 신동욱 의원님, 신동욱 의원님, 신동욱 의원님 토론 기회 드렸습니다. 신동욱 의원님 두 번째 토론 기회 드리고 있습니다. 신동욱 의원님 세 번째 토론 기회 드리고 있습니다.
서영교 의원님, 발언권 받아서 말씀하세요. 제가 추미애 의원님, 위원장님 오시고 나서, 예, 추미애 위원장 오시고 나서 처음으로 제가 발언권을 얻는데 정말 제가 무슨 안건이고 뭐고 정말 부끄럽지 않으세요? 이거요, 국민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하시는 거 저희가 법적으로 대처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법 이전의 상식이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국회를 이렇게 하십니까? 저요, 추미애 위원장이 오신다 그래서 정말 기대 많이 했습니다. 추미애 위원장님 고집은 세시지만 그래도 과거에 민주당 환노위원장 하시면서 기계 있게 다른 당 의원들, 자당 의원들 못 들어오게까지 하면서 소신 관철시킨 점, 드루킹 사건 수사하자라고 소신 있게 말씀하셔서 드루킹 사건 수사하게 만든 점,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에 소신 있게 찬성하신 점, 저는 추미애 위원장님 정계 입문하는 순간부터 다 지켜봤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잘잘못을 떠나서 국회는 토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말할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입털막해서 국회가 무슨 발전이 있습니까? 자, 조금 전에 열띤 토론하셨다고 했는데 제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추미애 위원장님 오셔서 뭐부터 잘못 꼬였습니까? 일소위 느닷없이 3명 늘리겠다고 했는데 이유를 설명을 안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저희 당에서 추천한 일소위 위원, 주진우 위원 추천했는데 끝까지 안 해주셨죠? 주진우 의원이 왜 그렇게 무섭습니까? 안 해주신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 두 번째, 나경원 간사가 왔어요. 좋습니다. 내심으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지 저희가 그것까지 뭐 관여할 필요는 없겠지요. 그런데 이렇게 국회가 동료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최대한 예우를 해주는 것이 국회입니다. 나경원 의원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알 수 없습니다만 이렇게 떼지어서 떼지은 거죠. 여러 명이 동시에 똑같은 발언하면 떼지은 거죠. 무슨 내란이다 내란이다 하면서 남의 당 간사 선임에까지 왜 그렇게 내란이라는 말이 필요합니까?
그리고 무작정 간사를 선임해 주지 않고, 자, 협의하게 돼 있는데 왜 협의하지 않습니까? 간사가 없어서 못합니다. 간사는 왜 안 해줍니까 그럼? 도대체 이런 행태가 어디 있습니까 국회에서? 도대체 이런 행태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박지원 의원님 몇십 년 동안 정치생활 하시면서 정말 부끄러워서 지금 이 자리 피한다고 생각하십니다. 어떤 경우도 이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어떻게 대한민국 모든 법이 통과되는 마지막 관문인 국회에서 상대당 제1야당에 간사를 선임해주지 않는 이런 폭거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이러고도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나홀로 독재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홀로 독재당. 혼자서 다 해드세요. 박은정 의원님, 조국 혁신당 성추행 문제나 똑바로 하고 여기 오세요. 법사위 와 있을 자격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성추행당 의원 여기 와 있을 자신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쪽이든 이쪽이든 남의 의원들의 자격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마시라고요.
자, 마이크 끄주세요.
경고해 주세요. 스톱.
<clears throat>
경고해 주세요.
자, 신동욱 의원님 발언 부분은 속기록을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경고해 주세요. 추미애 위원장님, 저희 당의 발언에 대해서 누가 끼어들면 경고도 잘하시고 퇴장 협박도 잘하시잖아요. 왜 저런 건 가만둡니까? 위원장님 중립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 그런 것에 말꼬리 잡을 자격 없으니까 빨리 경고해 주세요. 그 말보다 무슨 반말을 해요? 그 말보다 아무 근거 없이 상대방 의원들의 내란당이다 내란 하는 게 더 예의가 없으신 거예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성추행 아닙니까 그게? 성추행 아니냐고요. 왜 성추행 옹호하셨어요? 경고해 주세요.
의원은 본회의나 위원회에서 다른 사람을 모욕하거나 다른 사람의 사생활에 대한 발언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국회법 제146조에 명기돼 있고 국회법 제147조에는 함부로 발언하거나 소란한 행위를 하여 다른 사람의 발언을 방해해서는 아니 된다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왜 저를 보고 그 말씀 하시냐고요.
그런데 신동욱 의원님은 자, 한번 본인을 보는 거울은 없으신 것 같아요. 네?
위원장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도대체? 위원장님
아까
똑바로 법사위원장을 똑바로 진행, 법사위원회를
자, 신동욱 의원에 대해서는 1차 경고합니다. 경고 사유는 아까 김용민 위원이 발언할 때 의사 진행을 방해한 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발언 기회에 토론 기회에 토론을 하지 않으시고 위원에 대해서 다른 사유를 끌어와서 모욕하는 발언을 하거나 근거 없는 사실로 위원장을 모욕하는 발언으로 지금 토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신동욱 의원에 대해서는 2회 경고를 하는 바입니다. 자, 더 이상 발언권을 신동욱 의원에 대해서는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